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ZOOMINS입니다. 항상 강령하십니까? 자, 여러분들 제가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지 않습니까? 중동 영상, 중동 북아프리카 영상을 이제 오랜만에 올리는데요. 그간에 좀 어느 정도 해외 일정이 있다 보니까 조금씩 바빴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하나 정리해서 올리는데요. 정말 중요한 소식이 하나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리아 다 아실 건데요. 2024년 12월 초반 이때 시리아에 있던 반군 세력이었던 HTS가 시리아 전 아사드 정부를 전복시키고 반군의 정부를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 이후로 지속적으로 내전을 통해서 그런 게 지속되면서 뭔가 분열의 조짐, 지속되는 분열의 모습들, 그런 것을 많이 우려했던 학계적인 것도 있었고요. 언론에도 그런 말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일어난 소식은요, 좀 파격적이긴 합니다. 드디어 완전 통합되고 내전이 종식될 것인가? 시리아 내전 2010몇 년이죠. 2012년, 2011년 이때부터 시작된 내전이 이제 끝날까? 이렇게 언급이 되는 겁니다. 과연 어떤 사건인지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골자는 쿠르드입니다. 사실은 2024년 12월 이때 시리아 내전에 아주 큰 일단락이 내려지긴 했습니다. 물론 그 이후로 반군인 HTS가 정권을 잡고 나서도 내전은 이어졌 있었습니다. 쿠르드, 드루진들, 친 아사드 정부 세력 포함해서요. 자, 그랬는데요. 2025년, 이거 수정하겠습니다. 2026년입니다. 자, 좀 수정을 하고요. 자, 6년이란 거 알려드릴게요. 최근의 이슈라 봐야 되겠죠. 최근 이슈로 봤을 때 정부가 뭔가 많은 움직임이 있었다라고 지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되고 있냐. 현재 초록색, 일단 현재 굵은색 강역이 시리아입니다. 그 안에 지금 초록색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시리아 정부군이 실제로 통제하고 있는 구역인데요. 원래는요, 이렇게 지금 유프라테스 강이 있습니다. 제가 검은색 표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강을 중심으로 동쪽 부분, 이쪽이죠. 여기에 대부분 노란색이었습니다. 지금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노란색이 많이 위축이 되었지 않습니까? 네, 원래는 이 노란색이 전부였어요. 여기가 다 어떤 세력이 차지하고 있었냐? 바로 SDF, SDF가 되겠습니다. SDF, 이것은 시리아 민주군인데요. Syrian Democratic Forces 이렇게 부르겠지 않습니까? 여기에 주요 출신 성분은 쿠르드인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일단 정부군이 상당히 많이 통제를 하기 시작한 거죠. SDF의 자치적인 영역이 팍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원래 SDF가 차지하고 있던, 점유하고 있던 영역에서 약 20% 정도만 현재 남기고 있는 상황이고요. 조금만 더 가면은 시리아 정부군이 완전히 통제를 하게 되는 상황이겠죠. 그리고 밑에 핑크색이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드루즈인들, 스웨이다 지역인데 스웨이다 남부 지역이거든요. 여기에 드루즈인들이 일부 분포하는데 그들이 나름대로 세력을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라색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파란색 계열의 보라색 같은 경우는 이스라엘이 현재 통제하고 있는 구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의 다 초록색으로 갔지 않습니까? 시리아 정부가 좀 더 좀 더 그들의 통제력을 실제로 늘리고 있다. 물론 신정부입니다. 알아사드 정권이 아니고 HTS, 알샤라 대통령 중심의 현 시리아 신정부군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 와중에 아까 말했던 시리아 민주군이 시리아 정규군의 통합이 된다는 소식입니다. 제가 여러 언론을 찾아봤기 때문에 일단 팩트, 뭐 이제 중요한 부분만 언급을 하겠습니다. 자, 10년 넘게 독자 세력 유지하던 SDF, 언제부터 그랬을까요? 아까 말씀드렸죠. 시리아 내전 때부터입니다. 그때에 특히 ISIS가 축출되고 난 다음에도 계속 유지가 되었던 SDF인데요. 이게 바로 이제 해체가 되는 것이고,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다른 반군 세력하고도 많이 내전을 했었죠. 물론 구정부 세력, 알-아사드 세력하고도 계속 내전 중이었습니다. 자, 그랬다가 요즘 전황을 또 겪고 나서 시리아 정규군으로 편입되었다. 사실은 신정부가 구성되고서도요, 이렇게 SDF 같은 경우는 끝까지 또 자치세로 남아있었고, 정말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사실은 분열될까, 시리아가 분립될까 아주 큰 고민을 했던 바가 있거든요. 그 중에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SDF였습니다. 그리고 드루즈인들이었죠. 그러면 이제 남은 SDF 대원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를 보겠습니다. SDF 대원으로 구성된 3개 여단 규모의 군 사단이 새롭게 창설될 것이다. 그러니까 시리아 정규군으로 들어가긴 하지만 SDF만을 위한 사단이 편성된다는 얘기지 않겠습니까? 그런 느낌. 좀 다른 비유일 수 있겠지만 좀 유사한 것 같습니다. 통일신라 시대 때, 통일신라 기억하시죠? 그때도 예전 고구려 땅과 백제 땅을 흡수했습니다. 아들 다 아실 겁니다. 네, 그 중에 그 중앙군 기억하십니까? 구서당이란 게 있습니다. 지방군은 십정이지 않습니까? 이 구서당도요, 사실은 고구려 유민부대, 백제 유민부대가 따로 편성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 맥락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SDF를 없애고 시리아 정규군으로 투입시킨다라고 하는데요. 그들의 정체성을 유지시키는, 일단 존중하는 방안이 아닌가, 일단 최소한 피상적으로는 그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쿠르드 지역, 북동부겠죠. 독자 행정 및 민간기구, 시리아 국가 시스템으로 완전히 통합한다. 뭐 예를 들어서 쿠르드 지역에 있던 뭐 주민센터라든지 여러 파출소 이런 게 많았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그대로 시리아 정부의 기관으로 편입시킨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리고 SDF가 주둔하고 있던 그 시리아 북동부에는 또 유전이 되게 많습니다. 알 오마르 유전, 뭐 타브카, 이건 이제 수력 자원이라든지 그 주변에 전력을 보낼 수 있는 정말 중요한 데 아니겠습니까? 플러스 농업 생산력에도 분명히 직결됩니다. 그런 것들도 역시 일단 시리아 정부로 인수가 된다. 경제권이 또 시리아에 들어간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 가지 국가 인프라, 사서관까지 전부 다 이제는 시리아 정부에 이양된다. 이렇게 얘기가 되겠습니다. 교도소 마찬가지죠. 원래 SDF의 어떤 자치 배경에 따라서 교도소가 운영되었다고 한다면 이것이 이제는 정규군 및 시리아 정부 세력에 소속이 된다라고 보면 되겠죠. 많은 것들이 변하겠죠. 자, 그러면 이제 SDF 쿠르드 세력들이 일단 시리아 정부 관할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하지만 대우를 하는 것도 분명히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실 첫 번째부터 사실 파격적입니다. 쿠르드어를 시리아의 국가 언어로 공식 인정한다 얘기합니다. 쿠르드 사실은요, 이게 아랍어로도 표시할 수도 있고 영어로 표시할 수도 있거든요. 이게 아랍어 문자 있는, 저도 쿠르드어를 조금 봤는데 사실은 아랍어랑 좀 달라요. 그러니까 비슷한 지역에서 난 언어라 보니까 문화적 유사성 때문에 아랍어랑 좀 비슷한 편이 많긴 해요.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문법 구조라든지 이런 거 봤을 때는 페르시아랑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페르시아어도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문장 구조가 이렇게 우리나라처럼 주어, 그 다음에 목적어, 동사 이렇게 나옵니다. 아랍어는 아니거든요. 아랍어는 차라리 영어, 중국어처럼 일단 동사가 먼저 나오고 목적어가 나옵니다. 주어는 뺄 때도 있고 넣어줄 때도 있고요. 그거는 상황마다 다릅니다. 무튼 쿠르드어 같은 경우는 아랍어랑 좀 다르거든요. 아무튼 이제 이것이 아랍어도 물론 국가 언어지만은 쿠르드 역시 공식 인정한다는 것, 파격적인 겁니다. 사실은. 예를 들어 우리나라의 한국어가 일단 국가 언어지 않습니까? 근데 뭐 제2 언어가 예를 들어 일본어를 합시다. 뭐 중국어를 합시다. 네, 그것도 국가 언어로 인정해 준다는 느낌이에요. 엄청 파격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무국적자였던 쿠르드인에게 시리아 국적을 부여한다. 결국 다 Syrian citizen으로 다 들어가게 하겠다는 얘기죠. 이렇게 하면 어떤 기능이 생기냐? 일단 호적 조사가 되고요. 세금 조사가 되고요. 그리고 그들이 시리아 국적 자격으로 정치활동, 경제활동이 가능해지는 여러 가지 광범위한 활동이 가능한 거지 않습니까? 이거는 사실 정말 큰 의미를 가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쿠르드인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시리아 내에 일원으로 인정한다, 멤버로 인정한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요. 쿠르드 문화에서 정말 중요한 개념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새해, New Year이지 않겠습니까? 사실 우리나라도 보시면은 설날이 원래는 새해였지 않습니까? 구정이라 부르죠. 그러니까 이제 그 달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해가 아니라 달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음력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는 새해가 설날이지 않습니까? 쿠르드 같은 경우는 또 다른 시기긴 해요. 그런데 쿠르드 같은 경우도 역시 이 서기를 따르는, 그러니까 이제 양력을 따르는 새해 말고도요, 그들의 전통적인 새해 개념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여기는 뉴루즈라고도 부르는데 사실 노루즈란 말이 좀 더 익숙하긴 합니다. 이 쿠르드에서도 노루즈라는 페르시아 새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사실은 페르시아, 뭐 현재로서는 이란 지역이겠죠. 여기도 노루즈라는 새해가 있습니다. 그들의 전통적 새해가 있습니다. 비슷한 것 같아요. 아무튼 이것은 다분히 아랍 지역의 새해는 아니거든요. 아랍 지역 같은 경우는 또 따로 이슬람력을 따른 새해가 있습니다. 아니면 또 우리처럼 뭐 이렇게 양력 새해를 따르는데 아랍인들이 노루즈를 따르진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쿠르드족을 위한 어떤 새해 개념을 시리아 국가 공휴일로 선포한다. 이건 또 파격적일 수밖에 없죠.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내에서도 뭐 다른 새해를 개념을 가진 민족이 있다 칩시다. 근데 그 민족의 그 문화를 존중해서 그 민족의 새해를 이 국가, 대한민국 국가 공휴일로 인정한다. 이거는 파격적인 거죠. 그런 식으로 쿠르드인들의 어떤 문화적인 인구 비중이라든지 그들의 시리아 내에서 입지를 인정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정말 파격적이지 않습니까, 현재. 물론 일단 모든 쿠르드인들은 시리아 뭐라고 해야 되겠습니까? 시티즌, 그러니까 이제 그들의 국적에 들어가는 것이고 시리아 정규군의 SDF가 투입되는 것이죠. 그럼 제가 여기서 코멘트를 해보겠습니다. 사실은 아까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은 2024년 12월부터 해서 시리아 신정부가 세워지고 최근까지 쿠르드라든지 여러가지 소수민족과 갈등이 있었고요. 언제 통합되냐 고민이 정말 많았었거든요. 그런데 제 체감엔 어느 순간에 좀 갑작스러운 느낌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SDF가 쉽사리 이 시리아 정규군이 투입된다고 쿠르드인들이, 그러니까 이제 시리아 내 쿠르드인이죠. 그들이 갑자기 이렇게 시리아 국적을 가질 수 있게 된다고 좀 생각해봤는데 왜 그럴까? 한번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크게 일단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째는 시리아 내에 활동하고 있는 이 쿠르드, 이들을 적으로 규정하고 그들을 끝까지 압박을 했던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튀르키예거든요. 이 튀르키예와 쿠르드인들의 이 정세가 작년 2025년과 올해 초에 꽤 많이 변했습니다. 결론은요, 쿠르드 세력들이 많이 잠적하거나 많이 약해졌습니다. 튀르키예가 지속적으로 압박하고 배후 세력을 약화시켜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SDF도 쿠르드인 중심이기 때문에 튀르키예 남동부에 있는 쿠르드 노동자당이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PKK. 이도 역시 쿠르드인 단체거든요. 나라만 다르지 국적이랑 위치만 다르지 같은 쿠르드인 단체거든요. 그래서 사실 SDF 같은 경우는 자연스럽게도 쿠르드 노동자당 PKK의 지원을 많이 받았을 겁니다. 그런데 작년 5월에 파격적이게도, 이번 영상에서 파격적이라는 말을 너무 많이 씁니다. 근데 진짜 그게 그럴만해요. 2025년 5월에 조직이 해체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무장투쟁을 더 이상 하지 않겠다. 종식을 선언했다고 하죠. 그래서 SDF로서는 자신들의 같은 종족, 당, 외국에 있지만, 국경 접해 있지만 그들의 지원을 받기 어려워졌습니다. 일단은 힘이 좀 약해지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PKK를 이제 좀 보낸 다음에 튀르키예는 비록 시리아에 있지만 그 쿠르드인들을, SDF를 제거할 세력으로 치부하고 계속하여서 시리아 새 정부의 SDF 공격을 좀 묵인하거나 간접 지원했습니다. 어쨌든 시리아 새 정부도 어떻습니까? 어쨌든 통합해야 되잖아요. 시리아를 재건 통합 하나로 만드는 One Syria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한 목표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SDF를 어쨌든 자기 쪽으로 편입시켜야 하는데 그 SDF를 어쨌든 파괴하려고 하는 세력은 튀르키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면에서는 좀 이득이 부합한다라고 보는 거죠. 그런데 사실 이렇게만 봤을 때는 좀 사실 70% 정도는 맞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볼 땐 두 가지 원인이 더 있습니다. 미국입니다. 미국은 어떤 스탠스를 취하고 있냐? 이렇게 시리아 반군이 새로 정부를 만들고 나서요, 미국도 한때 정말 잠시간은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행정부의 어떤 대중동 정책 그리고 이란 견제책의 맥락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시리아 내에 어떤 경제 제재를 풀고요. 여기에 경제 재건을 위해서 뭔가 지원을 많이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하나의 또 변수가 있다면 미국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미국은 트럼프 행정부의 안에 있지 않습니까? 원래 작년 1월 말에 딱 이맘때지 않습니까? 이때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들어서자마자 그 초기에는요, 사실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중간중간에 좀 변화가 있다 보니까 시리아에 대한 좀 정책을 적극적으로 하기 시작했거든요. 사실 미국은요, 이렇게 트럼프 행정부가 딱 들어서고 직후에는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지역은 중국 쪽이고요. 그리고 가자 이스라엘 쪽이었습니다. 어느 쪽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쪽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시리아는 조금 더 약간 마이너긴 했습니다만 지금 조금 더 관심 가지게 된 이유는 이란의 인접성이 있고요. 이스라엘과의 어떤 알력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좀 다독인 입장에서 시리아를 좀 어느 정도 관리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라고 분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 시리아의 입장이 뭐냐, 현재 미국은요, 지금 새롭게 반군 정부 만들어진 반군 세력이 만든 이 새 시리아 정부를 어쨌든 유지시켜야 된다. 지금 미국이 봤을 때는 이 시리아 새 정부가 뭐라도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뭐 민주주의 국가, 뭐 평등 선거, 헌법 확립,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의 어떤 확실한 것들. 예전에 알카에다라든지 그런 뭔가 이슬람 극단주의 세력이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들의 어떤 지부였던 알 누스라 전선, 그게 또 나중에 HTS 바뀌었고요. 그게 현재 새 시리아 정부를 세운 것인데 그들의 성격이 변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좀 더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것이죠. 뭔가 큰 탈 없이, 그러니까 이제 국제적으로 뭔가 이슬람 극단주의적인 행동이 없이 현재 새 정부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인데, 아무튼 그 미국은 이런 시리아를 뭔가 신뢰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되는 것이죠. 아무튼 근데 좀 달라진 게 있습니다. 미국은요, 원래 2010년 후반에는요, 그러니까 알 아사드 정권 시기 아니겠습니까? 그때 시리아 내전도 하고 있었고 IS가 있었던 시기입니다. 네, 그때는 쿠르드인들을 지원했습니다. SDF를 지원한 것이죠. 근데 그 당시에는 뭔가 공공의 적이라 볼 수 있는 ISIS를 제거하려는 목적에서 SDF를 지원했지만 현재는 미국이 좀 달라졌습니다. 뭐냐? 새 시리아 정부의 통합과 재건을 미국은 지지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시리아 통합에 좀 뭔가 과제가 되는 SDF 이들에 대한 지원을 미온적 태도로 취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때는 SDF를 지원했지만 한때는 또 지금은 SDF에 대해서 그렇게 단독 정부와 그들의 주권 부여하는 것에 대해서 좀 미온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사실 이것 때문에 이스라엘과 미국이 조금 의견이 다르거든요. 좀 다르긴 한데 일단 그것도 이따가 세 번째 이유로 설명하겠습니다. 이까지만 보면요, 미국은 또 이스라엘하고 또 이해관계가 있는데 사실 이스라엘 쪽에서는 SDF가 자치정부를 수립해서 뭔가 그래도 과거에 이슬람 극단주의 티가 있었던 현재 새 시리아 정부 세력을 믿지 못한 입장이긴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미국이 좀 달래주는 느낌이 있었긴 합니다. 그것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되면 이제는 진짜 맞물려 가는 거죠. 시리아 현재 정권이랑 쿠르드의 통합이요. 일단 이 두 가지 이유, 튀르키예, 미국에 대한 얘기를 좀 정리하겠습니다. 시리아 지역에서 튀르키예와 미국의 전략적인 타이밍이 들어맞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정리할 수 있고요. 세 번째 이유입니다. 이스라엘 이슈인데요. 이스라엘이 사실은 미국이 적극적으로 뭐 경제 제재 지원하고 이런 거 지원 해제하고 이런 것만 하고 있을 때는 잘 몰랐긴 합니다. 뭐 미국이 지금 시리아를 좀 도와주고 있다고 말하고 있지만 그걸로는 부족한 거죠. 어떻게 모릅니다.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안 그래도 알카에다 전에 어떤 그런 성격이 있었던 현재 새 시리아 정부인데 언제 이스라엘에게 도발할지 모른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뭔가 항상 시리아하고는 좀 갈등이 있어 왔었습니다. 물론 정부가 바뀐 이후에도 그랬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뭘 했냐? 최근에 미국, 이스라엘, 시리아와 이 3자가 연동을 해가지고요, 뭔가 협력체를 만들었습니다. 거기에 어떤 게 들어가냐? 경제협력, 정보 공유. 정보란 게 무슨 정보일까요? 그냥 인포메이션일까요? 아닙니다. 인텔리전스입니다. 그래서 뭔가 어느 정도 범위 내에서 이스라엘과 시리아, 미국이 군사 여러 가지 좀 민감한 정보를 서로 공유할 수 있게 미국이 주도로 해서 만든 거예요. 즉 뭐냐? 시리아가 돌발 상황이 생긴다. 이스라엘 돌발 행동을 한다고 치면은 이스라엘은 미국을 통해서 그런 걸 사전 입수하고, 물론 그거를 예방에 조치를 하겠죠, 미국이. 그런 것들이 갖춰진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스라엘, 시리아가 물론 당장은 골란고원 문제 때문에 국경도 좀 예민하게 얘기를 해야 되지만 일단 미국이 이 두 나라를 어떻게든 끌어간다라는 그런 스탠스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극도로 긴장은 하고 있지만 좀 낙관하고 있지 않냐, 시리아에 대해서. 어쨌든 이스라엘도요, 그 온 3면이죠. 1면이 서쪽은, 일단 서쪽은 지중해고 남쪽은 아랍 세력, 동쪽도 아랍 세력, 북쪽도 아랍 세력이 있지 않습니까? 이 나라들하고 국경에 대한 예민함이 있지 않습니까? 시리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리아에 대해서 마찬가지인데, 무튼 시리아에 대한 어떤 걱정이 조금은 사라지지 않았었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하지만 계속하여서 이 시리아 새 정부가 뭐 이스라엘 공격하지 않겠다, 민주주의 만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계속하여서 검증할 수 있도록 요구하는 거는 있는 것 같습니다. 무튼 이렇게 튀르키예의 압박과 튀르키예 영역에 있었던 쿠르드 세력의 어떤 힘의 감소라고 해야 될까요? 그것과 미국의 대시리아 정책과 그 효율성, 유효성, 그리고 이스라엘과 시리아와 미국 이들의 협력 형성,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현재 시리아의 쿠르드 세력이 시리아 세력으로 들어갈 수 있는 뭔가 직간접적인 복합 요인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 겁니다. 외세 요인이 좀 강한 거죠. 사실은 내부적인 요인이 있을 건데요. 그것만 봤을 때는 뭔가 외부적 요인을 빼고 보면요, 상황의 설명 변화가 설명이 잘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외부적 요인이 좀 강하게 작용하지 않았을까라고 판단한 겁니다. 네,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오늘 약간 설명이 좀 자질구레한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맨 끝에 설명을 통해서 잘 정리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이 변해가는 시리아의 통합의 기세, 기운 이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또 코멘트 하실 게 있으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이상 주민스였습니다. Adiós.